안녕하십니까. 저는 왓더맨입니다. 오늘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왓더맨의 해줄게 미션인데요. 왓더맨의 해줄게 미션 바로 왓더맨 유튜버님 팔굽혀펴기 최대 개수의 도전 영상을 언제 올려주시나요? 이렇게 댓글 올려주셨는데요. 바로 한번 팔굽혀펴기 최대, 최대 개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고! 어, 어, 이렇게, 어, 아, 후. 열 개 했는데요. 힘드네요. 운동 부족이지 않을까 싶은데 요즘 한동안 스태킹만 하고 운동을 많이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자세도 마-, 제가 좀 연습을 했지만 그렇게 자세가 고정이 좀 힘들더라고요. 네, 팔굽혀펴기 해줄게 미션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어, 열 개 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그래서 세-, 최대 개수는 사실 못했지만 그래도 열 개로 저는 만족하지가 좀 그렇고, 만족하기 좀 그렇고, 다음에는 좀 몸을 좀 키워서 키도 크고 몸도 크고 해서 다음에 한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장 중요한 선택은 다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안녕. 웨헤이.